고금리 장기화로 회사채 발행 시장이 얼어붙었습니다. 높은 금리를 감당해야 하는 기업들이 늘면서 흑자 도산이 증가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지난 육일 KIS 자산평가에 따르면 회사채 신용등급인 크레딧 스프레드는 팔십삼 점 오 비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난달 초 칠십팔 점 오 비피였던 스프레드가 조금씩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국고채 삼 년물 금리는 시월 사일 연 사 점 일사영 퍼센트였으나 이달 삼일 삼 점 구사오 퍼센트로 십구 점 오 비피 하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회사채 삼 년물 금리는 연 사 점 구이오 퍼센트에서 연 사 점 칠팔영 퍼센트로 십사 점 오 비피 하락했습니다. 국고채와 회사채 금리가 한 달 전보다는 내렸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국고채 금리 하락폭이 회사채 금리보다 더 크다는 것은 국고채 가격 상승폭이 더 컸음을 의미합니다. 채권금리 하락은 채권 가격 상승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회사채보다 안전자산인 국고채 선호 심리가 더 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사채 시장의 불안정성은 기업들의 자금 조달 환경이 위축됐음을 나타냅니다. 고금리 장기화에 경기 침체까지 겹쳐 채권 시장의 변동성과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에스케이그룹 계열사 에스케이온은 지난달 이천억 규모의 회사채 수요 예측에서 일부 미매각을 기록했습니다. 에스케이온의 신용등급은 싱글 A 플러스입니다. 대기업 계열사임에도 상대적으로 비우량한 기업의 회사채에 대한 투자 심리는 녹록지 않은 상황입니다. 시장의 불안은 회사채 발행 시장 경색에 그치지 않습니다. 유동성 리스크가 불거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직접 조달 시장에서 소화가 어려워지면 은행 대출 의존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단기 유동성 대응력이 떨어지면 기업들이 흑자 도산할 가능성도 나옵니다.